오늘 제 여자가 삼십 년 지기 친구놈에게 몸을 팔았습니다. 가난이 웬수죠. 혜진이는 폐병 앓는 홀어머니 약값을 위해 밤마다 울었습니다. 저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같이 울어주는 것밖엔 못했습니다. 그런데 부잣집 아들 철호놈이 혜진이에게 봉투를 내미는 걸 봤습니다. 혜진아, 민수개가 너 호강시켜주겠냐? 내 옆에만 있어. 다 해결해줄게. 돈 냄새가 그렇게 지독한 줄 처음 알았습니다. 화면 한번 누르시고 왼쪽 상단에 구독, 오른쪽에 좋아요 눌러주세요. 혜진이가 그 더러운 돈을 받아들고 떨더군요. 달려가서 그 돈 뺏고 뺨이라도 때려야 했는데 제 주머니엔 구멍난 양말뿐이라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사랑한다는 말은 가난 앞에서 힘이 없더군요. 오늘 밤 혜진이가 철호의 차에 타면서 저를 보고 입을 가립니다. 그녀의 눈에 고인 게 눈물인지 저에 대한 미안함인지 아니면 돈에 팔려가는 수치심인지 저는 아직도 모르겠습니다. 더 많은 이야기는 막장 시니어 티비에 있어요.